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할 때에 그 날을 하나님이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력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둘째 해 첫째 달 첫째 날, 그러니까 딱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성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행진을 하기 시작하는 그 준비를 하는 민수기가 주어진 날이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이 만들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전하는 전까지 그 한 달 동안 주어진 말씀이 레위기 말씀입니다. 레위기의 내용이 무엇이냐? 성막이 지어졌으니까 성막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리켜서 율법이라 또 계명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레위기에 기록된 그 계명, 그 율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이 사실 레위기의 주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모든 율법과 계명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레위기의 주제가 거룩이라는 것이지요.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속성이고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본성이십니다. 다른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뚜렷하게 구별되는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하나님의 본성을 우리가 거룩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과 교제하는 백성들도 하나님이 거룩하심과 같이 거룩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사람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거룩하라 말씀하시면서 계명을 주셨으니까 이 계명을 잘 지키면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까? 율법의 말씀을 빠짐없이 다 잘 지켜 행하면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지요.
아, 물론 당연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켰습니다. 제사를 드릴 때는 이렇게 제사를 드리라 하는 그 절차대로 제사를 잘 드렸죠. 또 절기를 지키라, 절기를 잘 지켰습니다. 어떤 것은 먹지 말고 어떤 것은 먹으라. 어떤 일을 행하지 말고 어떤 일은 행하라. 정결법을 잘 지켰지요. 근데 여러분, 사실 그것은 율법의 표면적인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요구하시는 이면적인 것이 있습니다. 아, 더 내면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온전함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도 그 거룩함과 같은 온전함, 거룩함을 얻는 것을 하나님이 사실은 원하시는 거죠. 행위로서만 아니고, 율법을 내가 행위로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가, 전 인격이 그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온전해지는 것, 거룩해지는 것, 그것이 사실은 율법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지요. 율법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이 원하는 그 온전함, 그 거룩함에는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성경은 여러 군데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도 그 예 가운데 하나입니다. 레위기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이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요. 십일조라는 것은 아, 우리에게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가운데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 십분의 일을 구별하는 것, 그 구별이 거룩입니다. 구별. 그러니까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구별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의 일을 드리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온전함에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십일조를 드리는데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백 마리의 양을 주셨어요. 그러면 그 가운데 열 마리는 구별해야죠. 근데 그 열 마리를 어떻게 선택할 것입니까? 목자의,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백 마리를 지나가게 합니다. 열 번째 지나가는 그 양마다 선택해서 하나님께 구별하는 거룩한 것으로 십일조로 드리게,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줄을 지어서 쭉 지나가는데 그 열 번째 지나가는 그 양, 그 양이 미리 보이잖아요. 그 양이, 야, 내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데 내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제일 건강하고 제일 살찌고 그것이 열 번째 지나가기를 바라겠죠? 안 그런 거라. 열 번째 지나가는 그 양이 비실비실하고 빼짝 마르고 갖다 팔아도 돈이 안 될 것 같은 양이 지나가기를 바라는 거라. 그래서 그 순서를 바꾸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예? 아홉 번째, 열 번째 양, 그 순서를 바꾸지 말라. 아, 여러분, 십의 일을 드리는 거예요. 안 드리는 게 아니고 율법의 말씀대로 십의 일을 드립니다. 드리는데 그 드리는 그 가운데 뭐가 개입하고 있습니까? 죄가 개입하는 거라. 계명을 안 지키는 게 아니고 계명을 지키면서도 그 가운데 죄가 개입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 여러분, 죄가 기회를 보는데 죄가 어떤 기회를 틈타서 드러나느냐 하면 계명을 통해서. 내가 계명을 지킬 때 죄가 틈을 타는 거라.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무엇이 욕심이, 탐심이 드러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 속에 감춰져 있던 죄가 드러나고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이라든지 안식년이라든지 희년이라든지 월삭이라든지 절기 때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그날은 하나님께 온전하게 바쳐드리는 날이 되게 하라. 그것도 구별이죠. 구별이 거룩입니다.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에게 주신 날이 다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날은 구별시켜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마라. 노동 안 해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여 살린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그대로 지키기는 지킵니다. 노동을 안 해요. 일을 안 해. 그러나 집에 앉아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아모스 선지자가 너희가 집에 앉아서 일 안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랬어요. 월삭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곡식을 팔게 하며 안식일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밀을 내게 할꼬. 아이, 일을 못하는데 우리가 뭐 먹고 살지? 우리가 시장에 갖다 팔지 못하면 장사를 못하는데 빚을 어떻게 갚지? 이 고민을 하면서 앉아있다 이거. 여러분, 안식일을 안 지킨 게 아닙니다. 안식일을 계명대로 지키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안식의 거룩함을 지금 이루고 있습니까? 못 이루는 거예요. 눈에 보기에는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이 아니죠. 매 칠 년이 안식년인데 안식년 날 하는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지금까지 나에게 빚진 자의 빚을 다 탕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면제년이라 그럽니다. 계명대로 나에게 빚진 자의 빚을 다 탕감해 주기는 주는데 육 년 육 개월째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내게 와서 꾸고자 할 때 내가 빌려줄까요? 안 빌려줄까요? 예? 육 년 육 개월째 내가 빌려줄까요? 안 빌려줄까요? 안 빌려주지요. 육 개월만 지나면은 떼이는 돈이거든. 그래서 신명기 십오 장 구 절에 보면은 삼가 너는 마음에 악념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제칠 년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네가 죄를 얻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빚을 다 탕감해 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그와 같이 자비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그와 같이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너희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고 너희도 긍휼한 자가 되라고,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이르라고 이 명령을 주셨는데, 우리의 행위로는 그 명령을 따르면서도 우리의 마음으로는 주기가 싫은 거예요. 율법을 지키면서도 죄가 개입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드러나게 하고 우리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심장과 폐부를 꿰뚫어 보신다 하셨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에는 정함이 없어요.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보기에는 의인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지독한 죄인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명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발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네가 내가 준 이 계명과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그것으로 네가 거룩해질 수 있다? 그것으로 네가 나의 의에 이르고 구원을 이룰 수 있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계명을 행하는 그 순간에조차도 죄가 개입되지 아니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정함이 없고 너희의 마음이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의 행위로 거룩에 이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일에, 거룩을 이루는 이 일에, 계명을 지키는 이 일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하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룩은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일입니까? 거룩은 우리의 행위로 이룰 수 있는 일입니까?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 애쓰고 애쓰면 거룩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까? 거룩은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거룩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집니까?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집니까? 거룩이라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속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 밖에 있습니다. 그 우리 밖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약 사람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함으로 거룩해지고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지금까지 율법을 잘못 지켰으니까 율법을 제대로 지키라고 가르치시겠지요. 예수님이 죽으실 필요가 없다고 말입니다. 다시 율법을 잘 가르치시면 되는 거지 예수님이 죽으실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거룩이, 온전한 구원이 우리의 행위로 불가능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의롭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거룩한 자로 받아들여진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자로 기쁘게 받으시는 게 아니고 여전히 우리는 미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한 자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거룩해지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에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거룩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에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묶으셨을 때 그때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고 그때 약속된 것이고 그때 작정하신 거예요. 아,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가야 되는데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묶으셨을 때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작정하신 것이고 약속하신 것이라요. 거룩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감리교회는 성화라는 것, 우리가 온전하게 거룩해지는 것, 이것을 온전한 신앙의 자리에 이르는 것이라 이렇게 봅니다. 거룩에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그 온전한 단계, 그 온전한 자리, 거룩에 도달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식적인 사랑이 아니고 온전한 사랑을 실천하게 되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거룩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된다. 감리교도들을 메소디스트라 그러잖아요. 그 방법론자들이라 그러거든요. 이들에게 관심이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에 이를 수 있을까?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훈련시키면 거룩에 이를 수 있을까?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더 헌신하고 더 노력하고 더 연습하고 더 훈련하고 그래서 거룩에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순절파 교회는 거룩이라는 것은 제이의 축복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축복은 뭡니까? 그건 우리가 구원받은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 그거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 제이의 복이 필요하다. 두 번째 임하는 은혜가 필요하다. 그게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해지면 성화를 이룰 수 있다. 거룩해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개혁교회는 거룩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우리로, 우리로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묶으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묶으셨다고. 구원의 완성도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도 그 은혜로 가능한 것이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우리 교회입니다. 헌신하고 노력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성령 충만 해야지요. 해야지요. 그런데 그것으로도 이룰 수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것을 깨달은 게 개혁교회예요.
그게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그것으로도 이룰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이라는 걸 깨달은 게 우리 교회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진심을 쏟고 일을 할 때조차도 죄가 따라와서 그 사람을 넘어뜨리잖아요. 이거 경험 못 해보셨습니까? 주를 위하여 진심을 다하고 헌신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할 때도 죄가 따라와서 그 사람을 넘어뜨린다고요. 성령 충만하고도 자빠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 사람은 성령 충만 안 해서 자빠졌습니까? 성령 충만하고도 넘어지는 것이 죄인이라 그 말이에요. 구원받은 자에게서 일어나는 행위의 변화나 삶의 열매를 우습게 보자는 말이 아니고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아니고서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고 거룩해진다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죄를 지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때 그 마음이 진심이 아니었습니까? 그 마음이 가짜였습니까? 베드로에게 그런 열심이 없어서였습니까? 우리의 진심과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그때조차도 우리는 죄인이라.
하나님이 야, 너 그렇게 진심을 다하고 너 그렇게 결단을 해주니까 너무 고맙다. 네가 결단한 대로, 네가 결심한 대로 나한테 다 해줄 줄 내가 믿는다. 하나님이 그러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진심을 드리더라도 그 진심을 그냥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진심조차도 이룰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충성조차도 물거품이 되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그 자리까지 떨어지기도 해요. 실패하기도 해요. 그러면 우리가 깜짝 놀라지. 우리가 소스라치게 놀라지. 그러면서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자기 증명을 다시 하려고 그래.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 아니다고. 다시 자기 증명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열심을 내고 그래서 다시 노력하는 것을 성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걸 성경은 자기 의를 붙잡는 거라고 말해요. 자기 의를 붙잡는 거라고 말한다고요. 사람이 거룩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라고요. 그게 거룩은 자기 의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진심으로도, 나의 열심으로도, 나의 신앙적인 성취로도 내가 거룩해질 수가 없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묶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과 작정으로 내가 거룩해진다 하는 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내가 얼마나 죄인인 줄 알아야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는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살면 살수록 더 주님께 매어 달리는 것이고, 살면 살수록 주의 은혜가 더 귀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고, 살면 살수록 더 예수님 의존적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방법이에요. 때로 우리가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자빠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붙잡고 그때조차도 낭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거룩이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헌신의 결과로 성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을 시작하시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시작하신 이가 완성하실 줄로 믿고 주를 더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거룩함인 것입니다. 아직까지 내 안에 거룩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자기 의를 버리십시오. 자기 의를 버리십시오. 온전히 그리스도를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십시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